2024년 4월 26일. 개인적으로 자꾸 지칩니다. 근데 해야 됩니다. 스스로에게 마인드 컨트롤을 계속 하시길 바라봅니다. 자, 봐요. 여기도 연동인데 이건 전기환풍기, 전기환풍기. 또 다 전략입니다. 뭐 저걸 가지고 나쁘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. 다 전략이고. 자, 뭐 늘 같은 얘기. 열매 잘 달리냐. 그리고 이런 걸 봐야 돼요. 시설 대비, 그리고 이제 환경이란 조건 대비 이 순이 지금 현재 어떻냐. 순을 보는 건 간단하죠. 앞뒤로 얼마나 많이 나오냐, 순이 얼마나 많이 뜨냐, 이런 걸 잘 체크하면 돼요. 그리고 늘 같은 얘기, 꽃이 피고 참외가 달리냐, 딸게 있냐, 이런 식으로. 그래, 내가 지금 내 순이 어떤 상태다, 이거를 못 느끼면 이 더 이상 이게 의미가 없다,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계속 이제 품질. 지금 밀어서 한 4만원 정도 나온대. 오늘이 5월 7일인데 4만원 정도 나온대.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늘 표현하잖아요. 이걸 끌어올려야 된다고. 이 공비단가를 남들보다 5천원 내지 만원을 더 받아버리면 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결과물입니다. 그런 생각을 좀 더 해봐봐요. 그건 결국은 뭐 저장성이지. 경도, 저장성, 뭐 식감, 맛있다, 이런 부분들, 그런 부분들 계속 up 시켜야 돼. 오늘 이 농가 또 가볼 건데 그건 11일 만에 가는구나. 자, 아무쪼록 이런 기준이 있어야 되고. 자, 얘도 뭐 잎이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. 이분도 그렇고, 근본 이 테두리가 들어온다는 자체가 안 맞다라는 거지. 저거는 결국은 장애를 받는다, 이런 뜻이니까. 결국은 뿌리 장애를 받으면 열매 안 좋겠지. 열매 좋을 수가 없습니다. 뭐 쉽게 말해서 뭐 저장성이 좀 더 떨어진다, 뭐 이런 다양한 2차 문제가 있겠죠. 자, 그런 걸 계속 느껴내야 됩니다. 자, 계속 내현 작황을 읽어야 되지. 현 작황을. 자, 그런 걸 계속 고민하세요. 이 자꾸 기형화 시키지 마세요. 그리고 왠지 딱 봤을 때, 아, 잎이 얇아 보인다, 이런 느낌 안 듭니까? 어? 이럴 땐 고토도 한번 줘야 되고. 자, 똑같은 얘기. 자, 병은 어차피 지나갑니다. 병은. 어? 정말 막 극심한 병이 아닌 이상은 지나간다, 이렇게 보면 되고. 아이고, 순 봐요. 이게 지금 이렇게 순이 자꾸 쌓이잖아. 쌓여. 이렇게 되면 농사 짓기 힘들어. 이렇게 계속 순이 깔려야 된다. 위에서 봤을 때 밑에 다 보여야 됩니다. 그런 작황을 계속 만들어야 돼. 자, 잎도 체크하시고. 잎이 자꾸 무너지면 위로라도 좀 쳐야 됩니다. 이 자꾸 막 밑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안 되면 위로 쳐야 되지 뭐. 그런 식으로 계속 잡아줘야 된다. 어우, 습 봐요, 습. 항상 이 시간이 6시 반이네. 6시 반인데 내가 하우스 습이 많으면 천장 열어요. 열면 되지. 제 텃밭. <laughs> 제가 요런 거 이제 한 100개 정도 심을 예정이거든요. 100개 정도. 부직포 화분인데 이게 싸. 어? 싸기도 싸고, 여튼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1년생 묘목들은 그렇게 안 비쌉니다. 1년생 심어놓고 뭐 세월 보내면 되지. 그죠? 이런 느낌.
자, 보자. 이분은 여도 순이 그냥 봤을 때 순이 좀 있다. 그죠? 잎색깔 좀 애매한데, 잎색이 좀 애매해요. 여도 지금 골물 주네. 이 앞쪽엔 순이 떠 습해서. 그래 이거 막아가지고 뒤쪽으로 골물 주는 겁니다. 그렇지 뭐 이것도 방법이고. 여도 테두리 들어오잖아. 테두리. 잎의 문제는, 신초의 문제는 결국은 뿌리의 문제다. 이런 식으로 이어주면 돼. 자, 4월 27일 내 여도 물 줘야 되고. 딱 봐요. 아따 니가 고생이 많다 이런 생각 들죠. 여도 자꾸 잎을 무너뜨리는데 잎을 기형화시키지 말래도 잎이 기형이 되면 안 돼. 이건 좋은 게 아니에요. 이게 습관인 것 같아. 저렇게 하는 분들이 계속 습관적으로. 그러지 마세요. 자, 잎 색깔도 안 좋잖아. 그죠? 얘는 지금 신초가 잎색이 안 좋은 거야. 참 극히 드문 케이스인데 그만큼 물이 안 맞다는 거지. 그리고 물과 이 온도에서 이 증발량이 아예 안 맞다 이렇게 보면 돼요. 여도 그렇고 얼룩이까지는 아니지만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. 항상 이렇게 물을 좀 촉촉하게 깔아준 건 하나의 방법이야. 대신 환기 잘해야 되고. 얘도 지금 갖다 하면 순이 많아질 겁니다. 순이 많아진다, 순이 뜬다, 뭐 이런 표현이지. 자, 계속 체크를 하시고, 여도 물을 더 맞춰야 되고. 결국은 물입니다. 결국은 물과 뿌리의 관계잖아요. 그죠? 이걸 못 맞춰내면 결국은 품질이 안 좋겠지. 다시 표현하지만 품질 못 높이면 인정을 못 받아. 인정을 못 받으면 폭발적인 매출이 안 나와. 일단은 누가 뭐도 한동안 매출을 높여야 돼. 그게 우선이야. 저도 똑같은 입장이고, 어떻게든 팔아야 돼. 팔아야지 뛰어넘을 수 있는 입장이고, 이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. 그리고 계속 판매를 생각해요. 자, 여기까지인가? 이게 내쌍 태자부잖아. 이게 그냥 가가 한 개 닦는 거예요. 근데 내쌍 태자부가 나오잖아. 그럼 이분 밭은 내쌍 태자부가 많다도 얼마나 깨끗해요. 안 이뻐요? 전 이런 거 정말 좋아하는데. 이게 실력이래도 이게 실력이야. 자, 이런 생각을 좀 더 많이 하시길 바래요. 자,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. 기준이. 내 순을 보면서 기준을 계속 만들어줘야 돼. 이걸 해야지 농민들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된다. 이런 표현들. 자, 그리고 뭐 일단은 저는 업자입니다. 계속 저는 비료를 팔아야 되고, 항상 표현하는 거, 비료 좀 팔아주십시오. <laughs> 마인드 컨트롤 끝났습니다. 자, 어떻게든 뛰어넘어야 됩니다. 비료 좀 팔아주십시오. 자, 지금부터는 좀 더 편안하게 가도 됩니다. 자, 아무쪼록 더 나아지십시오. 매번 감사합니다.